사주가 세.
네.
다 자기의 직성, 나의 직성, 나의 운기, 나의 기운, 이게 딱 세다 보니까 어떠한 사람이 오더라도 나는 이거 탁 뚫고 나가야 돼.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호랑이띠 운세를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범띠분들은 뭐야? 뭐로 가나 뒤로 가나 날아다녀야 되니까 세제 기운이.
음, 음,
기운이 세다. 자, 그러면 스물네 살 범띠의 무인생. 올해 신수가 안 좋으니까 얘야. 안 좋으니까 자, 공부한 애들은 공부해야 돼.
어,
내년에 이동이 있는 거예요. 자, 시험 합격운이 내년에 갑니다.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공부해서 공무원 공부한 다음에 이, 삼 년이 걸려서 간 다음 스물일곱 세에 딱 오케이 됩니다.
음, 네.
스물일곱 세까지는 올라갑니다. 그럼 뭐야? 취직하는 사람들은 올해까지 참아야 돼. 그럼 뭐냐면은 회사를 다니는데 이동을 하고 싶어. 참고 내년에 이동이 있는 거니까 괜찮아.
음,
그럼 뭐야? 하반기 운은 괜찮겠죠.
어, 음,
음, 그러면서 왜냐하면 하반기 운이 내년에 옮기잖아.
네.
그러면은 자, 여름 팔월달 지나고 나면 이제 구월달 지나고 시월달, 십일월, 십이월 몇 달 안 남았다, 그치? 그러면 어, 그때 딱 이제 내년에 옮기야.
음력으로 저희가, 네.
그러면 이제 슬슬 이제 발동해서 좀 기운이 좋아져.
음,
서른여섯 살 우리 병인생이 분들은 다 똑똑해.
음, 네.
이분들은 똑똑해. 욕심도 많고 탐심도 많고 명예운이 서갖고 올라가잖아. 내가 하고자 하는 이 힘 기운이 아주 강해. 자, 이분들은 따지고 보면 팔월달 이후로 본다 그러면 이동 변수가 들어오는 수예요.
어, 네, 네.
내년에 서른일곱에 자, 아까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칠자에 운 들어온다 그랬다.
네.
스물일곱 초년 성주, 서른일곱 이년 성주야. 그러면 유년 성주가 들어오는 거는 뭐냐면 성주 운이 들어와 있어. 그러면 내가 이 좀 집안에 간장하는 운기가 좀 따따따 가장으로 된 사람들은 이제는 직업적으로 해서 내가 안정을 찾아서 뭔가 이제 금전으로 도는 거고, 뭔가 하자는 의욕, 의욕이 굉장히 많이 가는 시기예요.
음, 네, 네.
이분들은 너무 똑똑해서 너무 자기 주장이 너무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미래지향적인 성향이 아주 많아.
아,
그래서 그 내가 나중에는 뭘 할 거야.
네.
내가 나중에는 몇 년 뒤에 뭘 할 거야. 그래서 금전이나 명예운이나 다 가지고 가야 되는 사주.
음,
우리 갑인생 이분들은 사주가 세.
네.
다 자기의 직성, 나의 직성, 나의 운기, 나의 기운, 이게 딱 세다 보니까 어떠한 사람이 오더라도 나는 이거 탁 뚫고 나가야 돼.
음,
아직 고집이 센 거지.
어.
그러니까 이게 부딪히고 이렇게 하는 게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 사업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고집만 세워서 나가는 거 머리는 똑똑해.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뭐야, 또 공무원이나 사업이냐 회사원이냐 집안의 주부냐, 어? 거의 이런 사람들은 주부가 어디서 다 나가서 있어야지.
음.
그러다 보니까 갑인생 이분들은 뭐야, 아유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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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올해 운기는 금전은 좋아요. 자, 깔렸던 내가 일을 깔아놨던 거에서 결과가 나오는 수야. 결과물이 나와서 어느 정도의 안정을 찾아가고 여기저기에서 새롭게 도전이 들어오고 새롭게 문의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네. 오.
이게 개인 발복을 하는 거야.
어.
그런데 구월달 이후로 아홉 수 들어와.
네. 네. 아이고, 그렇겠네요.
아유, 그러니까 사주가 세면 그런 게 있어.
어. 음.
아유, 난 왜 이렇게 힘들어 보면 사주가 다 세.
음.
나도 다 쳐주면 갑인생 분들 오면 내 한숨 쉬고 시작해. 다 기운이 세갖고 이 점사를 쳐도 말귀를 알아채면 지 듣고 싶으면 듣는다니까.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닌데요. 아닌데요 이래. 아니면 말고 가라 그러면.
음.
<laughs> 어, 그만큼 안 들어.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홉 수는 뭐야.
음.
사주가 팔자가 센 사람들 아홉 수 때문에 해야 되거든. 자, 우리 저기 갑인생 이분들은 아홉 수 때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면 하반기는 아홉 수 대비합시다.
네.
그러면 뭐냐면 인간이 구소 시비가 들어오고 문서 확인도 잘해야 되고, 그리고 뭐냐면 사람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사람들한테 좀 문서도 믿는 사람들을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음, 그리고 나서 새롭게 뭔가를 또 내가 진행을 하고 새롭게 뭔가를 움직이고 이동을 할까 그러면은, 자, 내년에 꼭, 올해는 꼭 참으세요. 참고 내년에 해가 지나가서 상반기에 설날을 지나고 나는 기점에서 이동되는 수 이동을 하셔야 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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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그래서 미리 땜하면 안 돼.
어.
미리 땜을 하면은 또 해야 돼, 이분들.
어.
내년에.
네.
그래서 그러면 사업하는 사람들은 지금은 계속 잘 돼.
네.
하반기에 시월달 이후로 되어서, 근데 이게 음력 기준이에요, 양력 기준이에요 이러잖아.
음.
우리는 음력 시월 상달로 우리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자, 양력으로 십일월 달이죠. 그럼 시월달도 해당이 돼, 양력으로. 그러니까 십, 십이, 십일 가서 그때 뭔가 새롭게 뭔가를 한다. 그러면은 자, 생각을 다시 점집에 꼭 가서 물어봐야 돼.
음. 네네네.
선생님 해도 돼, 안 해도 돼?
그렇죠.
선생님 뭐 해야 돼? 꼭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부부 싸우지 마. 싸우면 아홉 수 땜 짱.
어, 어.
육십 세 임인생 이분들은 자, 이 따지고 보면은 뭐가 있냐면은 올해 올라가는 기운이 있어요.
네.
올해 올라가는 기운이 있는데, 자, 인간의 구조는 좀 들어가야 돼.
음.
그럼 뭐냐면 있는 터에서 누가 나를 모함하고 누가 나를 조금 시기질투 셈을 해서 모함도 돼야 되고 중상모략도 돼야 되고, 그러면 사업하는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잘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또 회사를 직장에 다닌 사람들은 또 내가 밑에 있는 직원들 관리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이분들이 인도 복이 없단 말이야. 외골수, 외골수 사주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건강도 힘들고 돈도 나가야 되고 사람 때문에 마음을 내가 다쳐야 되고 인간 때문에 내가 내가 저 새끼 때문에 저 인간 저년 저놈 때문에 내가 내가 마음이 아파서 상처를 당해서 그러면서도 내가 또, 또 마음이 여려요 또 이분들이.
네. <laughs> 네.
지금은 사람 때문에 힘들어야 되고 이 때문에 힘들어야 되고 건강 때문에 힘들 것 같아요. 자, 올해 하반기로 간다 그러면은 팔월달 이후로 이제 구월달 이후로 간다 그러면은 자, 이동수 문서이동이 있어.
음.
그래서 문서를 새롭게 사는 게 짓고 들어와서 있는 자리에서 올라간다 소리도 나오고 있는 자리에서 변수 변동이 들어와 계세요. 그래서 나갔던 사람이 다시 돌아오는 격이야. 명예운이 있어서 사람 하나 잘 돌아와서 올라간다는 소리도 듣는 거고 새롭게 사람이 들어와서 내가 그 사람 때 사람 덕을 본다 소리 나와요.
음. 어, 네네네.
올해는 이분들은 운이 좋아. 그래서 운맞이를 해야 돼. 그래서 운맞이라는 뭐예요? 이러면은 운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신수가 이렇게 하반기부터 운이 좋아. 그러면 차차차차 해가지고 어? 올라가야 된다 이 소리거든. 그래서 우리 이제 범띠 이분들은 뭐가 있냐면 센 만큼 기운이 센 만큼 그만큼 마음도 여려.
음.
정도 많고 눈물도 많대.
네.
맨날 사람들한테 당하고 사람들 때문에 힘들고. 이거는 있잖아. 스물네, 서른여, 마흔여덟, 육십. 다 칠십 대는 몇 살이지? 어, 칠십, 칠십둘.
이, 네.
다 해당이 다 돼요. 그래서 우리 칠십둘은 뭔데? 자, 칠십두 살 이분들은 자, 이렇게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힐 일이 생길 것 같으니까 조심조심 사람 조심하시고, 저기 뭐야, 그거 아픈 수 집안에 상문도 들어올 것 같으니까 상문 조심하고, 범띠분들, 자, 내가 기운이 세서가 아니라 그렇게 타고났어.
네. 네. 네.
모든 거 내 걸 흡수합시다. 때를 기다려서 올라가는 수니까 조금만 힘들더라도 좀 기다립시다.
그럼요. 네. 네, 오늘도 선생님께서 이렇게 너무 잘 풀어주셨고요.
음,
다음에도 또 이와 같은 하반기 띠별 운세 콘텐츠를 준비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튀는 성격, 막 팔팔 뛰는 그런 성품이란 말이다.
네. 예, 예.
근데 부르륵 하니 올랐다가 또 사르륵 또 가라앉는 음, 이런 좀 성품이셔.
어, 쿨한 성격을 갖고 있네요.
어, 그렇죠. 이제 옛날 어르신들 말하면 좀 저거는 그냥 불같아 막 이러죠.
<laughs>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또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기준 순서, 순서대로 진행하고 있는 세 번째 시간, 바로 호랑이띠 분들의 전반적인 하반기 운세를 읊어주실 겁니다.
음. 어, 음, 어,
나이대별로 제가 진행을 해드릴게요.
네.
먼저요, 이십사 세 무인생 범띠입니다.
지금 한참 뭐 대학교 좀 늦게 들어간 사람은 아직 대학교도 될 수 있고, 어, 또 남자분들을 따지면 군대도 이제 아직 덜 갔다 온 사람도 군대도 안 맞췄고, 이분들은 어, 뭐 그다지 뭐 애기들이라 어, 따지고 보면 지금 막 지금 가는 길이잖아.
맞아요. 네. 음, 도전해야 될 나이니까.
그런 어, 그러니까 뭐 진짜 부모님 말씀 아직까지 부모님 부모님 말씀 잘 들어야 돼.
네. 아직까지는요.
예, 아직까지는 그렇지.
어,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laughs> 네.
<laughs> 아직까지는 그래도 부모님의 이제 조언도 좀 받아야 되고, 부모님의 이제 이야기도 들어야 되고, 음, 지금 애기가 그렇게 지금 가는 저기잖아.
네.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잖아요. 네. 음.
스무 살이 다 넘었다 해서 다서 성인은 성인이지만, 음, 음, 그렇지.
나이, 나이는 성인이죠. 하지만 경력으로나 연륜으로나 엄마 아버지의 이 삶의 이 모든 고력들을 잘 흡수하셔야 될 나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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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리고 또 막 지금 무서울 거 없는 나이잖아요.
그렇죠.
지금 나이대가.
호랑이고 또.
어, <laughs> 그러니까 요 남자 애기들은 좀, 좀 챙겨야 돼.
<laughs>
어, 성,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성격을 좀 욱하는 성격 같은 거.
아, 인성을 좀 챙겨야 되겠네요.
어, 어, 사람들하고 친구들, 음, 첫째는 친구들 하고서는, 어, 이제 그게 제일 무섭잖아요, 남자들은.
어, 네. 싸우지 말고. <laughs> 네. 그렇죠. 기싸움 하고 막.
어, 어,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챙기고 하면은 뭐 그다지 뭘, 뭐 지금에 와서는 그렇게 앞으로 뭐 이게 뭐 사주도 뭐 있는 거 아니고 띠별로만 보는 거니까.
어, 음. 그렇죠.
그래서 음, 그렇게 해서 잘 가면은, 어, 그것만 좀 챙기고 하면 괜찮겠어요.
조금 더 경험해 보시라고. 네. 음.
뭐 다른 문제는.
자, 다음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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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십육 세 병인생입니다.
이 저기들은 어 이제 직장으로는 이제 다 이제 잡았겠죠. 잡은 사람도 있고 못 잡은 사람도 있고, 자기 자영업자, 어, 자기 사업으로 음, 나이는 좀 그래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네. 네. 네.
근데 우리 이 호랑이 띠분 가진 분들이 좀 성품이 어, 좀 대단한 분은 또 대단해.
어,
어, 좀 확 좀 튀는 성격, 막 팔팔 뛰는 그런 성품이란 말이다.
네. 예, 예.
근데 부르륵 하니 올랐다가 또 사르륵 또 가라앉는, 음, 이런 좀 성품이셔.
어, 쿨한 성격을 갖고 있네요.
어, 그렇죠. 이제 옛날 어르신들 말하면 좀 저거는 그냥 불 같아 막 이러죠.
<laughs> 음, 풀릴 땐 또 확실하게 풀고, 화낼 땐 또 확 화내버리고.
음, 이렇게 어, 어.
<laughs>
근데 이분들도 요 나이대가 제일 막 무서울 거 없는 나이잖아.
네.
이제 사십 대도 조금 사십 그때 가도 좀 뭐가 무서운 게 없고.
음,
근데 이 나이대가 좀 뭐가 이렇게 챙기는 맛은 없어.
음.
좀 확 자기 성격, 자기 마음, 그냥 나오는 대로, 튀는 대로 좀 많이, 어, 좀 움직여진단 말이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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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설적으로. 어, 아, 아직 조금 이 노련함이 부족한 거네요.
어, 그래서 좀, 조절, 어, 내 마음 조절하는 마음이 부족해.
네. 아, 그렇죠.
어, 인내심이. 어, 따지면. 어, 그래서 좀 그런 걸 좀 챙기시고, 또 직장에 또 뭐 다니시는 분들은 어, 그럭저럭 그냥 괜찮아.
음.
하지만 그 내에 안에서 어, 좀 사람 조심.
어, 직장 내에서의 트러블.
어, 어, 어. 왜냐면 동료들하고나 다 맞을 수는 없잖아요.
음, 그렇죠.
음, 마음이. 어, 그러니까, 음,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뭔가 호랑이 같은 성격으로 막 내지르지 마시고 한 번쯤 뒤, 뒤로 좀 돌아보시면서 사람들과 네, 잘 이제 융화돼야 되잖아요.
음, 음, 좀 물러나서, 음, 음.
네, 이런 거 배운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괜, 예, 괜찮아.
네.
어,
자, 다음은 사십팔 세 갑인생입니다.
음. 올해 참 힘들다면 좀 힘든 사람도 있고 좋다면 좋은 사람도 있지만은 아마 직장 문제로 조금 많은 좀 스트레스가 좀 쌓이는 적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어, 그렇죠.
어, 지금. 음, 시기적으로 또 그렇고 지금 또 나이별로도 그렇고 어, 어, 지금 이제, 어, 많은 이제, 음, 반인생 살았다면 살았고, 이제 그렇잖아, 지금 인생이.
네. 성과도 좀 내야 되고, 어, 예민하겠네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의, 어, 이제 내 마음에 쌓인 것도 많고, 음, 이제, 근데 내 사업 갖추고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괜찮아.
음. 음.
이 사람들은 막 동서남북으로 막 사정파시로 막 움직이고 사는, 음, 사람들이잖아.
네. 네, 네, 네.
어, 근데 직장에서 꼭 갇혀서 있는 분들은 아침에 어, 출근했다 저녁에 퇴근이잖아.
네.
그러니까는 좀 이 역마살이라든가 그런 것 좀 갖고 있는 분들은 좀 많이 힘들 것 같아.
어, 사십팔 세 범띠분들은 주말에 쉬는 시간을 조금 대동해서 뭐 여행 같은 거 다녀오셔도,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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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행도 괜찮고 이분들은 등산 같은 게 괜찮아요.
어, 산의 기운.
산으로. 어, 응.
아, 호랭이.
말 그대로 어?
<laughs> 네, 그렇죠.
호랑이 뛰잖아. 그러니까 등산 쪽으로 많이 움직이시는 것도 좋고,
네, 운동도 하시면서 건강도 챙기고 스트레스도 풀고 힐링되고.
어, 마음도 어, 좀 생각도 좀 하고, 어, 그렇게 하면은 가정이 다 편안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네.
어,
그 너무 힘든 스트레스를 가정에다 풀지 마시고요.
어,
본인 스스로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으로 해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응, 되게 남자분들이 가정에서 풀잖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가정에서 풀지 말고 그냥 호를 나가버려 그냥 아주 산천으로.
네, 네, 그럼, 그러면 이제 와이프분들도 좋아하실걸요.
응.
집에서 이제 빨래 같은 거 개시면서 드라마도 몰아, 몰아보고 막, 그죠?
그러면요. 그렇지. <laughs>
<laughs> 자, 다음은 마지막입니다.
네.
육십 세 임인생 호랑이띠.
아, 육십 세. 야, 이분들은 남자분들이시라면은 참 가정을 꾸리고가 참 잘 꾸린 사람들은 잘 내 가정을 잘 보도듬어서 잘 꾸리고 가신 분이 있는가 하면은 내 가정을 참 깬 분들도 많아.
네. 음. 네.
이 남자분들은.
음. 네.
음.
아이고.
성품이 좀 대단해. 이분들이.
고집이 세서 그런가요?
어, 고집도 있고 이 뭐 역마살이 있어갖고 막 자기 맘대로 성깔대로 막 움직이고 좀 살아야 되는데 어디 여자들이 어디 그렇게 하간디.
<laughs> 네. 음.
어, 좀 요즘 여성들 그런 거 안 참어.
맞아요.
예, 지금 이 연세들이라면 그래도 어, 안 참아. 같이 뛰지.
그러네요.
그러다 보면은 욱하는 적인데 그 성품은 덜 고치기 힘들더라고요.
<laughs>
어.
또 나이도 좀 있으시고.
음, 나이가 좀, 음, 그런데 또 잘 참고 잘 인내심해서 가시는 분들도 있어.
음. 어.
근데, 음, 다 그렇다는 게 아니고, 혹가다. 이제 그런 분들이, 어, 그런데 지금이 최고 힘들 때야, 이분들이.
네. 경우가 있으니까. 그러면 더, 더 이제 훅 할 때도 있겠네요.
음. 응. 어, 그럼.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런 시기가 이제 어, 나이대가 어, 이런 시기니까 그거를 조금 잘 참으시라는 얘기야.
음. 네. 그렇죠. 왜냐면 또, 맞아요.
깨딱 잘못하면 내 가정도 망가져. 어, 내 인생도 어, 내 인생도 망가져.
자손들도 또, 특히 또, 아,
자손들도 어려워.
음,
뭐 요즘 뭐 망가지는 건 아니야. 안 까진 거 요즘 뭐 그런 게 뭐 막 그렇게 대수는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왕이면 내 가정 그, 그만큼 고생을 하셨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참작해서 좀 사시고 해갖고 가시면은 좋고, 또 이분들은 뭘 저기 하느냐 그러면 그냥 자기의 취미생활이니까 뭐 화를 집안에서 풀라고 하지 말고 나가셔서 어, 하셔.
네. 음. 어.
어, 나가서 친구분들하고들 만나서 어디 뭐, 응? 예를 들어서 바다 낚시라든가, 어, 바다 낚시라든가, 뭐 어디 뭐 저기 어디를 뭐 여행을 간다든가, 어, 때때로 내 식구만하고도 막 어울리긴 좀 그런 때가 있잖아요.
아, 좋죠. 네. 네. 너무 좋
응.
친구분들이 또 이제 소중할 때가 있죠.
응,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갖고서는 잘 저기 해서 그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좀 내프를 좀 풀어가매 그렇게 해서 좀 살아주셨으면 어, 좋겠어.
네. 네. 네.
그럼 그것만 잘 챙기면 어, 길이 길이 탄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괜찮아, 들 다 소띠들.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런 것만 챙기시면 재물도 그렇고.
네.
그런데 이분들이 잘 하셔야 돼. 깨딱 잘못하면 재물이 손상이 될 수도 있어.
아이고, 어.
어,
돈에 관련된 거는 특히 또 잘못 선택했다가 육십 평생 모아놨던 돈이 와르르 무너질 수 있으니 이런 부분들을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응. 그렇지. 어, 그런 거는 또 재물적으로 그게 본인이 좀 잘 다스려서 나가야죠.
네.
아무리 누가 옆에서 도와주고 뭐 해도 본인이 스스로, 어, 본인이 내 마음은 내가 챙기고 가셔야 돼.
네.
어, 응, 응, 네, 네,
자, 오늘 이렇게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는 범띠분들의 운세를 전반적으로 봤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고 신나는 콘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
응, 네, 고맙습니다.
끝 무렵 돼야 좀 피십니다요.
와.
어, 십일월, 십이월 달 가셔야 돼. 근데 이건 음력 기준이에요.
네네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설희신궁 신녀 박설희라고 합니다.
네, 저는 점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요, 띠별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음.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기준 순서대로 진행하고 있죠. 범띠분들의 전반적인 운세를 보기 전에 우리 호랑이띠분들은 어떤 성향을 갖고 있을까요?
음. 음. 아웅 하잖아요. 음, 무서워.
음, 음.
나 호랑이 싫어.
<laughs>
호랑이는 죽어서 가족을 남긴다?
그렇죠. 뻐죽을 남기죠.
음, 근데 남겼는지 안 남겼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자기 고집 있고 아집 있고 생각이 깊은 사람일수록 자기만의 뭐 명예를 남기고 내 자리를, 예, 흔적을 남기니까 그런 성향이 있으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네. 어, 어, 흔적을 남기네요. 어.
호랑이는.
자, 이 방금 말씀해주신 부분에 있어서 공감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응. 눌러주세요.
자, 이제 나이대별로 짚어볼게요. 먼저 이십사 세 무인생입니다.
네, 이십사 세 무인생. 어이구야, 얘네들 봐라. 음, 너무 놀고 싶어한다. <laughs>
<laughs> 흥이 많은가요?
흥이 많아요.
<laughs> 어. 네.
호랑이가 한번 놀았다 하면 잘 놀아요. 너무 잘 놀아요.
그렇죠. 네.
어, 흥이, 어, 아우, 어떻게 아세요?
작살나죠. 제가 호랑이띠거든요.
아!
네.
<laughs> 네, 이분들이 흥이 많으신데 흥이 많을수록 본인 자체를 주체를 못하세요.
네. 맞아요.
어.
정신줄 놓고 놀아요.
아우, 정신줄 놓으면 안 돼.
<laughs> 네.
<laughs> 가뜩이나 이 코로나 시대에 절대로 정신줄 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럼요.
흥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분들 중에 몇몇 분은 또 직업을 바꾸시는 분들이 있어. 이 시기에.
음, 음.
응, 내가 맨 처음 뭐 사무직으로 간다거나 뭐 컴퓨터 쪽으로 간다거나 뭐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인데 전혀 다른 방향으로 직업을 바꾸시는 분들이 계셔.
아, 해왔던 것이 아닌 새로운 도전이겠네요.
네. 응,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잘 판단하시고, 그리고 이런 말 있죠.
네.
땡깡 부린다고.
네, 네, 네.
<laughs> 그런 짓은 절대 하지 마세요. 응. 자기 판단이 정말 옳다 싶으면은 그때는 확실하게 도전하세요.
그렇죠. 네. 아, 미련 갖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러면 그 길은 네, 뒤도 돌아보지 말고 확실하게 하세요.
네.
그럼 성공합니다.
자, 요, 그거 좋습니다.
네.
자, 다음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세 병인생입니다.
삼십육 세 병인생 팔십육 년생이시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몸이 좀 이렇게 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궁 근종이나 요새는 또 파, 빠른 폐경도 있으셔.
네.
삼십 세 폐경이 오시더라고.
음, 맞아요. 이 스트레스성으로 굉장히 안 좋게.
응. 그러니까 안 좋게 오시는 분들이 있고 막 이제 이러니까 여자분들은 이제 배 좀 따뜻하게 하시면서 건강관리 좀 잘해주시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레포츠도 좋아하셔.
음, 네. 네. 네.
정말 너무 좋아하시고 이렇기 때문에 레포츠 하실 때 조심 좀 해주세요. 너무 이렇게 잘 한다고 막 가시다 보면은 사고 나요.
네. 아이고, 아이고.
응. 아프고 아야 하면 병원 가야 돼. 그러면 안 되니까 절대로 조심하셔서 이렇게 레저 생활도 즐기시고 이랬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네. 이제 또 여름이 다가오고 휴가철이 오니까 그런 부분들 꼭 아대 같은 거 발목에다가 잘 <laughs> 차시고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아이고야. <laughs> 어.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은요. 사십팔 세 갑인생입니다.
사십팔 세 갑인생 칠십사 년생이시고요. 응. 작년에도 힘들었고 올해도 힘들었고.
음, 네네.
응. 근데 또 죽을 것 같다고 막 애쓰고 있어. 끝 무렵 돼야 좀 피십니다요.
와.
어, 십일월, 십이월 달 가셔야 돼. 근데 이건 음력 기준이야.
네네네네.
어, 음력 기준으로 친다면은 십일월, 십이월인데 양력 기준으로 간다면은 십이월 말이나 일, 이월 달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신정이나 구정쯤이 되어야.
응. 예, 그때쯤 되어야 좀 내 생활도 피시고 좋으신데, 근데 대체적으로 갑인생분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벌었던 것보다 더 벌었던 분들도 있고 덜 벌으셨던, 뭐 더 뭐 한 두세 배 더 버신 분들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어. 네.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는.
어, 예.
예, 그래가지고 뭐, 어, 축하해 하고 인사는 드리긴 했는데, 근데 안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완전 쪽박이라.
네네. 아, 극과 극이네요.
극과 극의 차이가 나가지고 좀 문제가 있으셨어요.
아,
그러니까 십이월 달, 십이, 십일월 달, 음력 십일월, 십이월 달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진짜 차츰차츰 내 생활 나아지고 내 통장의 잔고가 <laughs> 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자, 그래도 한낮 같은 희망이 있으니까요.
네.
조심해서 위험한 것 좀 잘 피해 가시라고 우측 상단 전화번호 꼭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에 눌러주세요.
네, 좌측이네요.
전화. 아, 이쪽인가요? <laughs> 이쪽이에요.
이쪽입니다. 네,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육십 세 임인생입니다.
육십 세 임인생 어머님, 아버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요.
네,
네. 조금 살살 놀러 다니셔도 되겠다.
그렇죠.
어, 자식들이 살살 어머니 아버지 도와주실라 한다.
용돈도 좀 주시고.
어, 자식들이 잘한다.
아,
어, 어, 복 주려고 그런다, 자식들이.
아, 다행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안 좋았던 분들은 자식들이 이어주려고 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해요. 음, 올해가 하반기가 좋겠다요.
음, 네네.
응?
어, 너무 좋은 을 가지셨네요.
그러게요.
그래도 이제 놀러 다니실 때 이 코로나 방역 수칙은 꼭 지켜주시면서 지금 그러면 손소독제도 요즘은 이렇게 조, 조그맣게 나와갖고
음. 어, 당연히 지키셔야겠죠. 마스크 꼭 착용해 주세요. 아, 리필로 요만한 게 팔더라고요, 또.
네, 휴대용으로도 가능하니까요.
네.
힐링하시면서 하반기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봬요. <laughs>